네, 안녕하세요.
이거 가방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안녕.
한 구경시켜줄게요. 네, 들어와요. 여기는 어, 오동재라고 하는 곳인데 어젯밤 여기서 잠을 잤는데 여기는 여태까지 호텔이랑 완전 틀린 곳이에요.
맞습니다. 달라요.
음, 완전 다른 곳이에요.
약간 한국, 한국 느낌.
음, 한옥 느낌이 되게 가득하게 있는 곳인데 지금 여수의 중요한 건물들 그리고
어. 한옥 느낌. 음. 바닷가. 음.
오동도까지 다 보이는 곳이에요. 여기 되게 느낌 있어요. 여기 가족들하고 같이 오고 싶어요.
음, 느낌 있고. 그리고 밤바닥 되게 따뜻했어.
방바닥이 되게 온돌이라 가지고 되게 따뜻하고
내 스타일. 맞아.
여기는 로비가 되게 멋있어요. 로비가 호텔은 로비지. 로비지 로비지. 네, 알겠습니다. 와, 야경이라지.
야경, 아니,
와, 배경 엄청 여기.
와, 배경.
예, 저희가 지금 추천 메뉴로 둔 사골 버섯국밥이 참 맛있고 괜찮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그거 꼭 먹으라고 그러시는 것
네.
아니요, 아니요.
같아요.
이거 드셔보시고 드셔보시는데
이것만 먹으라는 거죠.
<laughs> 네.
한번 드셔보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사골 버섯국밥 먹어볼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
아, 시원해.
아, 아, 시원하다.
그거 알아요? 전라도에 오잖아?
응, 전라도.
반찬도 먹어봐야 돼. 반찬.
아, 전라도. 어, 이거 갓김치인가?
아침부터 갓김치.
갓김치인가?
음.
음. 갓김치가 유명하대잖아요, 여수에서.
그러니까. 음식은 전라도지.
전라도지.
음.
다이어트는 이번에도 물 건너가.
<laughs> 아, 바람꽃 향기꽁님 별풍선 다 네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아우. 네 개 고맙습니다. 나 꼽사리처럼 할게.
잠깐. 어, 그래, 좋다, 좋다.
어, 그 괜찮죠?
잠깐, 잠깐.